안녕하십니까, 천동다육의 차차입니다. 오늘 준비한 아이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넉넉히 다양하게 준비했으니까 오늘 휴일이잖아요. 천천히 차근차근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육십일 번입니다. 슈퍼클론. 일단 사이즈가 큰 아이입니다. 요 위에서 보는 모습인데 수형 좋고, 금발현 보시면은 요런 금도 물론 있고 밑에, 밑에 부분까지도 이렇게 금발현 다 들어가 있는 슈퍼클론입니다. 그리고 옆에서 보면 층수 좋고 입장도 이렇게 탄탄하게 성장 잘했고, 이렇게 광택 난 거 보시면은 건강 상태도 굉장히 좋은 아이입니다. 층수 좋으니까 요거는 바로 적심하셔도 되는 그 층수 되는 아이예요. 사이즈가 십오 센티미터. 아, 제가 십사인 줄 알았는데 보니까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굉장히 큰 사이즈의 슈퍼클론이고 육십일 번입니다. 오만 원이에요. 육십이 번입니다. 제클린. 얼굴. 요 제클린은 환엽과 요 붉은 색감이 굉장히 예쁜 아이죠. 아, 수형도 이렇게 반듯하고, 요 아이 보면은 요거 한번 보면 입장 안쪽에 요런 부분 붉은색 밑에 하얀색 양옆으로, 요거는 금은 아닙니다, 여러분 말씀드려요. 그런데 라인 따라서 요 색발이 조금 들어가다 보니까 좀 이런 비율도 라인 따고, 라인 타고 들어가니까 붉은 색감, 그리고 하얀 색감, 그리고 녹, 삼 단 세 가지 색깔이 골고루 들어가서 더 예쁜 아이입니다. 요 환엽이에요. 요거는 사이즈가 십사 센티미터가 되는 크기고 사이즈 크고 좋은 제클린입니다. 층수 한번 보여드릴게요. 층수도 좋고 육십이 번 제클린, 이 아이는 칠만 원이에요. 육십삼 번입니다. 아, 이 아이는 룽언 봉황이에요. 아, 오늘 날씨가 좀 흐리고 비가 와서 그런지 약간 아이들이 조명빨인지 아니면은 이 아이의 색감인지 굉장히 예쁘고 색감 보여주는 봉황입니다. 룽언 봉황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수형 좋고, 그리고 봉황의 특징, 가운데 입자 안쪽으로 모이는 거 특징도 잘 갖추고 있어요. 사이즈는 요거에 딱 보니까 딱 육 센티미터 나오네요. 잠깐 다시 한번 재볼게요. 아, 딱 육 센티미터 맞습니다. 육십삼 번이고 룽언 봉황 사만 원입니다. 육십사 번입니다. 룽언 봉황. 조금 전 보셨던 아이의 형제입니다. 아, 같은 모주에 적심된 아이고, 이 아이도 보면은 지금 룽언 봉황, 이 아이도 색감이 굉장히 좋아요. 정말 조명빨인지 아니 정말 이 아이 갖고 있는 색감이 그대로 보이는지. 아, 그리고 안쪽에 봉황의 특징, 모여있는 입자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형제가 둘 다 잘 자란 것 같습니다. 요거는 사이즈가 오 점 오 나와요. 아, 육십사 번이고 뭉원봉황 사만 원입니다. 육십오 번 보석 마리아 생얼. 요 아이 보석입니다. 원종 마리아. 옆에 보면은 이렇게 잎장 뒤에 보여드릴게요. 잎장 뒷면에도 금발현 이렇게 복륜까지 다 확인되고 깨끗하게 성장 잘했고, 어, 위에 보면은 녹 선명하고 복륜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색감 보니까 잎장 라인도 깨끗하게 성장했고, 그리고 이 아이 색, 유독 이 아이가 보니까 기존에 제가 보여, 보여드렸던 봉황보다는 좀 약간 젤리 느낌 나는 좀 투명하면서 깨끗한 느낌 납니다. 그게 지금 오늘 날씨가 그래서 그런지 제 눈에는 좀 더 예뻐 보이는 애들이에요. 사이즈 칠 센티미터 육십오 번입니다. 보석 십만 원입니다. 육십육 번 경산 마리아입니다. 오늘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애들이 정말 조명빨인지 아니면 아이들이 워낙 예쁘게 잘 자랐는지, 어, 녹과 복륜 정말 선명하게 잘 들어가 있고 또 수형도 반듯합니다. 속입장 한번 봐주세요. 속입장에서도 금 또렷하게 잘 들어가 있고 오늘따라 진짜 애들이 예쁘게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육십육 번이고 경산 마리아 삼만 오천 원입니다. 육십칠 번입니다. 스타보스. 어, 스타보스는 후발성 금도 좋은 아이인데 지금 현재 금은 최상에 반영돼 있어요. 잎장이 금의 녹과 금의 비율 보시면 모든 잎장이 골고루 거의 통일돼 균일하게 금의 비율이 들어가 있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색금이라고 하죠. 붉은색 색도 잎장에 발현 잘 돼 있고, 녹 그리고 금, 붉은색 색감 골고루 들어가 있는 스타보스. 어, 사이즈 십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입니다. 아무리 스타보스가 후발성 좋다 그래도 이렇게 골고루 균일하게 금 들어가 있는 경우는 많지 않아요. 육십칠 번입니다. 스타보스 이만 오천 원이에요. 육십팔 번입니다. 어, 몰게인 백복륜금. 이 아이 몰게인이고, 어, 지금 수형 좋고 잎장이 길쭉하지 않고 이렇게 통통하면서도 폭이 넓은 환엽 잎장 갖고 있는 몰게인이에요. 백복륜 또렷하게 들어가 있는 백복륜. 이 아이 수형 반듯합니다. 아, 요거 사이즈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크기이고 육십팔 번입니다. 실제로 받아보시면 육 점 오보다는 조금은 더 클 거예요. 몰게인 육만 원입니다. 육십구 번 로즈 마리아입니다. 이 아이는 로즈금, 우리가 그냥 짧게 로즈금이라고 하는데 로즈 마리아. 이 아이 수형이 오각형 이루고 있는 아이예요. 그리고 이런 부분 보시면 금도 또렷하게 잘 들어가 있고, 요게 보니까 성장했을 때 보면 잎장이 끝에가 손톱 부분 이렇게 살짝 살짝 뒤로 뒤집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로즈라는 이름이 붙었나? 장미꽃이 보면 잎장 뒤에가 이렇게 뒤집어지잖아요. 끝에가.
음, 사이즈 팔 센티미터 나오는 크기네요. 금이 발현 잘 되어 있는 로즈 금입니다. 아, 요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잎장이 다른 아이보다는 약간 좀 더 탄력이 있고 탄탄해 보입니다. 육십구 번 로즈 삼만 원이에요. 칠십 번입니다. 도감마리아 복륜금. 이 아이 도감 보시면은 물론 수형도 좋지만 이 복륜금이 깨끗하게 발현되어 있어요. 잎장도 라인이 상처 없이 매끈하게 잘 빠졌고, 녹도 진하고, 그리고 복륜금도 선명하게 들어가 있는 도감입니다. 사이즈는 칠 점 오, 요게 지금 아 사이즈가 하니까 칠 점 오까지 나오는 크기예요. 칠십 번입니다. 도감 사만 원이에요. 칠십일 번입니다. 도감 철화. 이렇게 보면은 가운데 기준에서 왼쪽과 오른쪽으로 지금 좌우 대칭 좋고, 이렇게 보면 복륜금도 지금 예쁘게 또렷하게 들어가 있는 아이입니다. 위에서 보니까 요런 잎장 보면은 통통한 게 또 잘 보이고 수형도 반듯하게 잘 생겼어요. 사이즈는 요게 칠 센티미터 나오네요. 칠십일 번입니다. 도감 삼만 원입니다. 칠십이 번입니다. 올리비아 백금. 수형 좋고 이렇게 금 발현 좋은 올리비아 백금. 요렇게 옆에서 보셔도 지금 요런 라인은 층수도 괜찮고 지금 잎장 뒷면까지도 금 발현 지금 다 좋은 금 확인되는 아이예요. 그리고 다시 한번 위에서 보시면은 수형도 굉장히 반듯하게 잘 성장한 올리비아. 사이즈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칠십이 번이고 올리비아 백금 삼만 원입니다. 칠십삼 번입니다. 어, 이 아이는 파라다이스금. 위에서 보면은 여기 가지고 있는 수형도 좋고 지금 금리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지금 발현되어 있네요. 잎장도 매끈하고 건강 상태 좋고, 밑에 잎장 확인시켜 드립니다. 혹시라도 화상 흔적 있는지 봐주세요. 화상 없이 깨끗하게 잘 성장한 파라다이스. 잎장의 뒷면에도 금 발현되어 있고 또 잎장 라인에 복륜금도 들어가 있는 파라다이스. 사이즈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칠십삼 번이고 이 아이는 삼만 원이에요. 칠십사 번입니다. 아, 플라멩고. 이렇게 보면은 지금 수형도 좋고 금발현 보시면은 금발현 정말 좋네요. 얼굴 반듯하고 금발현 밑에 잎장까지도 지금 또렷하게 금발현되어 있고, 플라멩고도 후발성 좋은 아이인데 지금 현재도 금발현이 굉장히 좋은 아이입니다. 이렇게 옆에서 보시면 잎장 뒷면까지도 금 또렷하게 들어가 있는 플라멩고입니다.
사이즈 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크기고요. 어, 칠십사 번입니다. 플라멩고 삼만 원입니다. 칠십오 번입니다. 플라멩고. 이 아이도 지금 골고루 금발, 금 발현 잘 되어 있는 아이고 수영도 좋고 입장 이런데 보면은 깨끗하게 성장 잘했어요. 그만큼 건강 상태 아주 좋은 아이입니다. 입장 뒤에도 이렇게 금 확이 다 되는 아이고 건강 상태, 그리고 수영이 정말 반듯해서 그런지 금도 좋고 수영이 좋아서 이게 예쁜 아이입니다. 사이즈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왔어요. 칠십오 번입니다. 플라멩고 삼만 원입니다. 칠십육 번입니다. 어, 레오파드 실버와 알라딘 램프 콤비예요. 근데 여기 보면 자구 일이라고 적혀있죠. 뒤에 이렇게 자구가 하나 있는 아이입니다. 여기 실버 수영 좋고 실버금 발현 다 되어 있고 알라딘 램프는 전체적으로 지금 금 발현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문질러서 지니 한번 불러보세요. 사이즈 구 센티미터 나오고 요것도 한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칠십육 번 실버하고 알라딘 콤비 삼만 오천 원입니다. 칠십칠 번입니다. 가야금과 알라딘 램프. 알라딘 램프 요 아이 수영 반듯하고 금 입장 전체적으로 발현 잘 됐습니다. 여기 지금 앞에서도 보시, 앞에 아이나 지금 뒤에 아이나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 수영 반듯하고 지금 금 좋은 아이 알라딘 램프. 요거는 가야금 지금 수영 좋고 금이 정말 발현 잘 된 아이입니다. 가야금 전체적으로 골고루 발현 잘 되어 있고 잎송도 이렇게 통통하게 밑에 입장까지도 금이 좋네요. 가야는 팔 센티미터, 아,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칠십칠 번이고 가야금 알라딘 램프 콤비 삼만 원입니다. 칠십팔 번입니다. 어, 왼쪽에 보이는 자오기금, 오른쪽에 보이는 산타 돌기. 어, 위에서 보시는 모습이에요. 지금 자오기금 전체적으로 금 발현 좋고 오른쪽에 보이는 산타도 보시면 돌기가 또렷하게 화면에 지금 다 보이는 아이입니다. 또 환엽이에요. 요거는 사이즈가 육 센티미터 나오고 요거는, 아, 요거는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칠십팔 번 자오기금 산타 돌기 콤비 삼만 원입니다. 칠십구 번입니다. 아, 퀸즈 마리아와 왼쪽에 보이는 제이드스타. 제이드스타 먼저 크기 한번 재볼게요. 요거 사이즈, 사이즈 십 센티미터 되는 크기이고 옆에서 보시면은 층수도 좋고 금 돌기 또렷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는, 아, 퀸즈 마리아 수영 반대타고 금발 최상입니다.
음, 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두, 아, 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퀸즈. 두 아이 다 수형과 금이 좋은 아이. 칠십구 번입니다. 이만 원이에요. 팔십 번입니다. 어, 요 아이는 로라 금이에요. 로라. 아, 보시면은 환엽의 입장 가지고 있고 전체적으로 지금 금이 골고루 들어가 있는 로라금. 수형도 반듯하게 잘생겼고 여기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보시면 밑에 입장까지도 어, 금이 또렷하게 들어가 있는 로라입니다. 여기 왼쪽인데 왼쪽에 아유 금 예쁘네 보니까. 그리고 모든 입장 다 환엽이에요. 수형도 반듯했고 사이즈는 오 점 오 나옵니다. 오 점 오. 위에서 보시고 다시 한번 로라가 팔십 번입니다. 사만 오천 원이에요. 팔십일 번입니다. 이 아이는 레드불, 레드불 금이고 일단 수형이 전체적으로 정말 잘생긴 레드불입니다. 그리고 이런데 보시면은 레드불 특징이죠. 안쪽에 이렇게 주름 지는 거 전체적으로 지금 주름 잘 되어 있고 속 입장에서 주름이 더 또렷하게 더 잘 들었어요. 그리고 이런 붉은색 색감, 입장 가장자리 부분에 이렇게 붉은색 색감까지 또렷하게 이렇게 돌기 다 느껴지는 레드불입니다. 수형 반듯하게 잘생겼어요. 오늘 조명 좋다 그랬더니 또 갑자기 흐려져 가지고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 팔십일 번입니다. 레드불. 이 아이는 십팔만 원이에요. 팔십이 번입니다. 비단금과 어, 무지개 금무지 콤비. 이 아이는 비단금. 전체적으로 지금 금미 위에 입장, 밑에 입장까지도 비단금 발현 잘 되어 있는 아이. 수형도 좋습니다. 요거 보여드릴게요. 옆모습 층수, 입장 뒷면까지도 비단금 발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무지개 금무지. 수형 반듯하게 잘생겼어요. 한 개, 두 개, 세 개 있는 무지개 금무지입니다. 사이즈 이거 제일 큰 아이 육 점 오 나옵니다. 아, 요 아이 안 쟀네요. 요것도 육 점 오 나오고. 팔십이 번입니다. 콤비 이만 오천 원이에요. 팔십삼 번입니다. 어, 가야금. 그리고 오른쪽에 보이는 아이는 황홀한 연꽃 백금입니다. 가야금. 요 아이 금, 금이 지금 괜찮게 들었어요. 괜찮은 정도가 아니고 정말 좋네요. 보니까 이런 부분에도 금발 다 보이고, 그리고 수형도 좋고 입성 보시면 여기도 통통한 입장 갖고 있습니다. 밑에 입장까지도 금 들어가고, 요거 크기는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 요건 황홀한 연꽃이 사이즈가 요게 구 점 오까지 나오는 크기. 수형 반듯합니다. 입장 전체가 백금발이 잘 돼 있고 수형 반듯한 황홀한 연꽃 백금 팔십삼 번입니다. 두 아이 같이, 같이 가고 삼만 원입니다. 팔십사 번입니다. 아, 가이아. 가이아는 여기 멋지게 잘생긴 창이죠. 수형이 정말 반듯한 아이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색감이 굉장히 밝게 나왔어요. 요 아이 있고 마치 뭐 백금 발현된 것처럼 전체적으로 밝은 색감 가지고 있고, 입자 라인에 이런 붉은 색감, 얼굴 잘생겼고, 옆에서 보시면은 또 입장도 탄탄하게 잘생겼고, 여기 옆에서 볼 때도 요 아이 가지고 있는 수형이 반듯한 아이입니다. 가이아 요거 십이 센티미터 나와요. 팔십사 번이고 가이아 삼만 원입니다. 팔십오 번입니다. 문가드니스 백금. 제가 조명 좋다고 그랬더니 갑자기 날씨가 어두워졌어요. 또 비가 올 것 같습니다. 요 아이 문가드니스 백금이고, 지금 요거 하나, 둘, 자연자구가 이렇게 두 개 나왔어요. 자연자구도 둘 다 그 확실합니다. 아, 모주 밑에서 보면은 전체적으로 수형 반듯하고 금발현 좋은 아이. 사이즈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 팔십오 번입니다. 문 가드니스 백금 자연자구 두 개 사만 원입니다. 팔십육 번입니다. 축복 마리아. 와, 이렇게 보니까 지금 층수가 좀 괜찮아요. 여기가 일 단입니다. 일 단, 이 단, 삼 단 이렇게 올라가요. 옆에서 보시는 모습이고, 수형도 반듯하고 금도 속입장부터 밑에 입장까지 정말 또렷하게, 복륜금도 정말 많이 들어가 있네요. 이거 사이즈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축복입니다. 팔십육 번 사만 원이에요. 팔십칠 번입니다. 알에스금. 아, 수형 좋고, 그리고 이 아이는 지금 전체적으로 좀 다 아, 복륜금 발현되어 있습니다. 입장 표면 보시면은 이런 거 봐주세요. 입장 표면에 다 금 발현되어 있고 안에 녹, 녹 또렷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가장자리로 복륜 들어가고, 이런 금이 하나만 그런 게 아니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지금 이런 데 보시면 녹 선명하고 복륜금 또렷한 알에스, 얼굴도 반듯한 알에스입니다. 사이즈 칠 센티미터 나와요. 팔십칠 번 알에스금 사만 원입니다. 팔십팔 번입니다. 에보니 복륜금. 이 아이는 혹시 여러분들도 혼돈하실까봐 제가 말씀드릴게요. 골드 에보니 아니고 이 아이는 에보니 복륜금이에요. 어, 위에서는 약간은 골드빛 같은 이런 노란색 색 금으로 나오다가 성장하면서 보시면은 밑에 부분에는 거의 백금에 가까운 색감을 보여주는 아이예요. 이게 바로 에보니 복륜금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골드 에보니와는 또 다른 종자예요. 아, 일단 전체적으로 수형이 좋고, 그리고 복륜금 또렷하게 들어가 있는 어, 에보니 복륜금 옆모습인데 층수도 지금 괜찮은 아이입니다.
사이즈가 지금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 전에는 제가 요보다 좀 더 큰 아이 소개해 드렸는데 지금 판매가 좀 이루어지다 보니까 사이즈가 큰 아이가 없어서 오늘은 조금은 작아요. 팔십팔 번입니다. 에보니 봉윤금. 근데 대신 층수가 좋은 에보니입니다. 사만 원이에요. 팔십구 번입니다. 에마 봉윤금. 먼저 뿌리 확인시켜 드릴게요. 뿌리 탄탄하게 잘 내렸고, 이 아이는 고급 종자인 만큼 수형도 아주 또렷 반듯하고, 그리고 봉윤금도 전체가 다 봉윤금 들어가 있어요. 아, 금 강한 입장은 없고, 그리고 녹이 또 강한 입장도 없고, 전체가 봉윤금 들어가 있는 에마입니다. 속입장 보시면 속입장에서도 금 다 확인되는 아이예요. 사이즈는 지금 칠 센티미터 나오고, 어, 팔십구 번 고급 종자입니다. 명품 에마 삼십오만 원이에요. 구십 번입니다. 키메라금. 아, 핑크색이 아주 예쁜 키메라 봉윤금이에요. 아, 색깔 핑크 느낌은, 핑크 색감은 은은하게 들어가 있고, 또 봉윤금은 전체가 다 들어가 있고, 수형도 반듯합니다. 입장도 이렇게 환엽으로 자라고 있고, 좋은 조건을 다 갖고 있는 아이예요. 사이즈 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얼굴 반듯하고 봉윤금 핑크색 구십 번 키메라 삼만 원입니다. 구십일 번입니다. 이 아이는 블랙 간츠금. 블랙 간츠와 클라우드 퀸은 혼돈할 수가 있는데 이 아이의 입성이 달라요. 이 아이는 블랙 간츠는 좀 더 입장이 환엽이죠. 근데 이 아이가 지금 금 발현이 정말 발현 잘 되어 있는 블랙 간츠입니다. 좀 전체적으로 지금 색감이 좀 밝게 나왔어요. 이 아이가. 사이즈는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 아, 구십일 번 블랙 간츠금 이 아이는 오만 원입니다. 구십이 번입니다. 로제 삼방금. 아, 또 날씨가 구름이 좀 더 끼고 있어요. 그런데 조금 어두워졌는데 대신에 화면 보니까 요 로제에 있는 녹과 금이, 어, 구별이 더 또렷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금은 더 잘 보입니다. 그런데 보면 일단 수형 좋고, 그리고 금이 골고루 들어가 있는 로제. 햇빛이 비치면은 금이 허옇게 보여, 전체가 다 허옇게 보여서 전체가 다 금처럼 보이는데, 요거는 지금 녹하고, 아, 금이 정말 또렷하게 잘 보이는, 아, 로제예요. 사이즈는 팔 점 오 센티미터. 조명이 어쩔 수 없지만 실제로 보면은 훨씬 밝은 색감입니다. 구십이 번이고 로제 삼방금 육만 원이에요. 구십삼 번입니다. 설백 마리아. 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조금 지금 어두워졌어요. 아, 구름이 좀 많이 껴서. 그래서 녹과 이런 봉윤금이 굉장히 또렷하게 보입니다. 대신 실제로는 지금 색감보다는 훨씬 더 밝을 겁니다. 대신에 지금 봉윤금이 정말 선명하게 잘 보이는 설백이고, 수형은 반듯하게 잘생겼어요. 속의 입장에서도 금 또렷하게 확인되고, 사이즈가 팔 센티미터가 나오는 크기이고 구십삼 번입니다. 설백 육만 원이에요. 구십사 번입니다. 무지개금. 어, 지금 전체가 다 복륜이고 전체가 다 환엽인 무지개 금이에요. 어, 고급 종자에서 그런지 확실하게 금의 색감이나 그런 금의 느낌이 굉장히 부드러우면서도 좀 온화해 보이는 그런 느낌입니다. 어, 모두 다 환엽이고 속의 잎장도 지금 금 또렷하게 들어있고, 요거 체크해 드릴게요. 속의 잎장 보시면은 잎장의 개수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죠. 제가 조금 확대해서 보시면은 굉장히 많은 잎장 갖고 있는 무지개 금입니다. 잎장은 많을수록 우리 다육이 훨씬 좋은 조건이죠. 밑에 잎장까지도 또렷한 복륜금 들어가 있고 환엽 모두 다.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가 나오는 무지개 금이에요. 구십사 번입니다. 명품 다육 무지개 금 사십만 원이에요. 구십오 번입니다. 아, 마릴린 금. 이 아이 어, 잎장이 정말로 밑에 잎장과 위에 잎장과 가운데 부분이 비율이 정말 잘 맞게 자란 아이예요. 가운데 부분 통통하고 위에 부분, 밑에 부분이 비율이 굉장히 잘 맞습니다. 그리고 또 복륜금도 선명하게 잘 들어가 있고, 지금 밭에서 잘 크고 있는 아이를 화분에 옮겼어요. 이렇게 요 아이만 단독으로 키우기 위해서. 잎장 라인도 깨끗하게 성장 잘했고, 그 복륜금도 전체적으로 잘 들어있고, 속의 잎장 보시면은 속의 잎장에서도 금 잘 들어있습니다. 요거 사이즈 지금 구 센티미터 나와요. 구십오 번 마릴린금 십이만 원입니다. 구십육 번입니다. 명품 다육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아이는 레드 다이아몬드입니다. 아, 이 아이가 색감은, 붉은색 색감은 항상 갖고 있지 않고 뭐 기온이나 상황에 따라서 붉게 물들었다가 또 이게 복륜금 선명하게 보여주다가, 그렇다고 해서 복륜금 없어지는 건 아니고 이런 금자리에 금이 있는 곳에 붉은 색감이 굉장히 진하게 되는 아이예요. 먼저 이 아이 수형 좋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금발현 잘 되어 있는 레드 다이아몬드, 그리고 손톱 끝에 붉은색도 물, 물 들어있고, 이 아이 뿌리 탄탄하게 잘 내린 아이입니다. 밭에서 잘 크고 있고, 이 아이 만약에 분해 원하시면은 분해 담아가지고 분해 심어서 보내드릴게요. 복륜금 선명하고 수형 반대듯한 레드 다이아몬드. 사이즈는 지금 정확하게 한 칠 점 칠 센티미터 나왔어요. 방금 쟀을 때. 구십육 번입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명품 다육이죠. 육십만 원입니다. 구십칠 번입니다. 쪽빛 에보니. 이 아이 쪽빛 에보니이고 지금 녹과 복륜금이 굉장히 선명하게 잘 보이죠. 그리고 잎장도 동글동글하게 성-, 성장했고, 속의 잎장 보니까 작은 잎장에서도 금이 정말 선명하게 잘 보이는 아이입니다.
이거 사이, 아, 사이즈는 지금 칠 센티미터 나오는 크기예요. 구십칠 번입니다. 쪽빛 에보니. 항상 사랑받는 쪽빛 스테디셀러죠. 사만 오천 원입니다. 구십팔 번입니다. 로제 복륜. 어, 이 아이는 로제 복륜금이에요. 잎장은 지금 통통하고 환엽으로 자라고 있고, 어, 복륜 지금 전체가 복륜 나오고 있는 로제 복륜금. 요게 지금 현재는 모주에 달려 있습니다. 적심하는 거 아니고 요거 통째로 뽑아서 보내드릴 거예요. 구십팔 번 로제 복륜금 옆에서 보면 잎성도 한번 봐주세요. 두께 통통하게 성장 잘하고 있고 잎장도 복륜 들어가 있는 로제. 사이즈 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구십팔 번 로제 복륜금 육만 원이에요. 구십구 번입니다. 센세이션금. 요 센세이션은 그렇게 고가 종류는 아니지만 여러분들 주변에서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보니까 요 아이는 정말 독특한 잎장 가지고 있고 금은 백금으로 발현된 아이입니다. 백금인데 살짝은 좀 아이보리 빛이 들어가는 아이예요. 요 아이 지금 금, 금 발현은 지금 앞쪽이나 뒤쪽이나 골고루 발현되어 있고 수형 반듯한 아이입니다. 요거 체크해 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층수 지금 괜찮아요. 요 아이 사이즈 칠 점, 아, 칠 센티미터 나오는 크기이고 구십구 번입니다. 센세이션 금 삼만 원이에요. 백 번입니다. 요 아이는 에보니 금인데 뭐 에보니도 마리아만큼 종자가 다양하지만 요 아이는 제가 오늘 보여드렸던 그 아이와는 또, 또 다른 에보니죠. 잎성은 요 통통하면서도, 어, 가지고 있는 금의 발현도 복륜 들어가 있는 에보니. 요 아이는 금이 보니까 이렇게 살짝은 로얄빛이 나는, 골드빛이 나는, 아, 에보니입니다. 요 수형 반듯하고 지금 복륜금 들어가 있는 에보니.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금은 밑에 부분까지도 금 발현되어 있고 잎장은 통통하게 성장했어요. 사이즈 육 센티미터 나옵니다. 백 번이고 또, 또 다른 또 새로운 에보니 이 아이는 사 번, 사만 원입니다.